네, 어제 검찰이 구속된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조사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전 대통령이 거부해서 이뤄지지 못했는데요. 공정한 수사를 기대하기 어렵다면서 거부한 겁니다. 어제 오후 한 시 반 이십 분 정도에요. 서울 동부지검을 찾은 검찰 수사팀이 두 시간 만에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고요. 검찰 수사에 불응한다는 취지의 서면만 검찰에 냈습니다. 또 이 전 대통령은 앞으로도 모든 조사를 거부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뭐 어차피 기존 혐의는 다 부인했기 때문에, 어, 이건 아마 새로운 혐의가 추가되고 구체화되는 걸 막으려는 거겠죠. 예. 똑같은 질문을 하려고 검찰에 가는 건 아닐 테고, 예를 들면 뭐 제이 롯데월드 건 관련해서 새로운 문건이 나왔고 구체적인, 어, 질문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예. 뭐 그런 거를 받지 않겠다. 예.
네, 특활비 수사도 아직 마무리되지 않아서요. 이번 공소장에 전부 다 들어간 것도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아마 그런 혐의가 추가되는 것을 막으려는 의도가 아니겠는가, 뭐 그렇게 보이고요. 이건 나중에, 어, 오늘은 아니고 이정열 부장판사나 혹은, 어, 변호사 한번 연결해가지고 짚어볼까 합니다. 제 생각은 그런데, 어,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뉴스 몇 개 더 있죠. 예.
네, 또 천안함 사건 팔 주기였던 어제요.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들은 대전 현충원을 찾았습니다. 김효재 전 정무수석이 방명록, 방명록에다가 이명박 전 대통령을 대신해서 글을 남겼는데요. 통일이 되는 날까지 매년 들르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유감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측근들은 구속수감되기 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천안함 참배를 당부했다라고 밝혔는데요. 뿐만 아니라 방명록에 적은 문구는 구치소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변호사에게 직접 불러준 내용이라고 합니다.
워낙 지지가 없으니까, 예. 보수의 집결을 도모할 소재를 이제 천안함으로 잡은 건데, 어, 지난달에도 한번 그 혼자 방문했었거든요. 예.
네, 측근들 조사가 한창이 되었는데요. 지난달 이십육 일에 혼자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안함으로 내가 보수고, 예. 어, 보수의 집결을 원하는 건데, 안 되죠. 예, 이렇게는. 안 되는 것이고.
네, 글만이 아니라 에스엔에스에도 썼고요. 또 조화도 보냈습니다.
나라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자원외교를 통해서 이제 공사로부터 국부를 그렇게 많이 유출한 건지, 뭐 이건 정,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앞뒤가 안 맞는 행위라고 보는데, 어쨌든 소재가 너무 없으니까요. 그만큼 할 수 있는 게 없다. 예. 그렇게 이해해야죠. 예. 지지가 보이지 않고, 어, 여론이 본인한테 조금이라도 유리한 측면이 있어야 되는데 하다못해 태극기 들고 앞에 와서 시위를 해준다든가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하는 거죠. 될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다음 뉴스는요.
예, 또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형 씨가 최대 주주로 있는 회사 에스엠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엠비엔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공정위는 에스엠의 설립과 하도급 계약 과정에 불공정 행위가 없었는지 확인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이 같은 결정은 지난 십구 일에 한승희 창륜산업 대표가 신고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몇 번 다뤘었는데 저희도 잠깐 잠깐씩. 그 우리 재벌들이 흔히 쓰는 일감 몰아, 몰아주기를 통해서 이제 우회, 예, 우회 상속, 우회 승계하는 재벌들이 했던 그대로 따라한 건데, 어, 그 과정에서 단시간에 이제 이 회사 덩치를 키우고 하려는 건데, 근데 이제 그 기존 재벌보다 더 악랄한 면이 있는 것은, 어, 이 창륜한테 사업 준비를 시킵니다.
승계를 하는 방식이죠.
창륜이 투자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회사가 본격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을 준비가 되자 그 회사에서 일감을 끊어버리죠. 예. 그래서 회사를 도산하게 만들고 그 회사를 뺏는 겁니다. 아예. 예.
네, 그래서 해당 하청업체 대표에 따르면요, 십억 원이나 빚을 졌다라고 합니다.
예. 개인이 그 정도 빚을 줘, 어, 지어서 회사를 준비시키니까 그걸 망하게 만든 다음에 한 번에 몸집을 키우는 거죠. 예. 공정위가 조사할 내용이 맞는 거죠. 예. 조사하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에스엠이 이제 어, 이시형 씨의 회사인 거죠. 예. 이시형 씨의 회사, 그 다스를 바로 상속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바깥에 회사를 하나 세운 다음에 거기 일감을 다 몰아줘서 실제 다스가 얻는, 어, 이익의 상당 부분을 에스엠이 가져가 버리면, 예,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상속을 하려고 했던 거죠. 예.
네, 사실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이 없었으면요, 그런 프로젝트가 착착 진행됐을 것, 됐을 겁니다.
그랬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어, 일요신문을 칭찬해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은. 주진우 기자가 찾아낸 게 아닙니다. 이 영역은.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정부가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에서 자동차 분야를 내주고요. 대미 철강 수출에서 무관세 쿼터, 그러니까 할당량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미국의 무역 확장법에 따르면 철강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가 된 건데요. 수출 물량은 지난해 칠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 부분 저희가 잠시 후에 짚어볼 텐데, 예. 이건 워낙 전문적인 영역이어서, 어, 한쪽에서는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하고, 한쪽에서는 특히 뭐 자동차 업계에서는, 어, 입을 내밀고 있는데, 정말 전체적으로 봐서 이게 선방한 건지 아닌지는 전문가와 함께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근데 눈에 띄는 대목 한 가지는, 어, 제가 전문가가 아닌데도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미국 자동차 수입 허용 물량, 예, 소위 쿼터가 일 년에 이만 오천 대에서 오만 대로 확대된다고 하는데, 지금도 이만 오천 대지만 그 만 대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 미국 차가 인기가 없어서. 예. 오만 대로 확대된다고 해서 오만 대가 들어오는 게 아니다. 이건 뭐 우리한테 큰, 미국 쪽에서 보기에는 뭔가 쿼터를 늘려서, 예, 좋은 결과 같지만 우리 쪽에서는 실질적으로 영향 미치는 영향이 없어 보입니다. 이 부분은.
네, 그래서 김현종 통상교섭본부장도요, 미국 쪽에 필요한 수준의 명분을 제공하고 우리 측 실리도 확보했다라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당사자니까, 예. 당사자니까 잘했다고 해야죠. 어, 김현종 본부장과도 인터뷰를 저희가, 어, 잡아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근데 그 전에, 예, 전문가 연결해서 잠시 후에 이 내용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정말 선방을 한 것인지 제삼자의 눈으로 한번 보기로 하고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인터뷰가 나왔는데요. 내정자입니다. 현재로서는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이 회담을 통해 아주 솔직한 논의를 빨리 할수록 더 좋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론적으로가 아니라 매우 구체적으로 비핵화 방식 논의에 빨리 도달할수록 바로 본론에 들어갈 수 있어서 좋다라고 하는 건데요. 국가안보보좌관 내정 뒤에 첫 대북 정책 관련된 공개 발언입니다. 그러니까 조기 북미 정상회담을 옹호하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코드를 맞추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이게 이제 핵심이 북한 체제 보장과, 어, 그러니까 미국이 해줄 체제 보장과 북한이 할 비핵화, 이걸 서로 맞교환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똑같은 물건을 서로 맞교환하는 게 아니라, 어, 체제 보장도 눈에 안 띄는 것이고 비핵화도 검증하기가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음, 이걸 빨리 하겠다는 거죠. 예, 중간에 길게 얘기할 거 없이 이거부터 빨리 하자. 북한에서는 그러면 우리는 그거 할 테니 당신들이 체제 보장을 해준다는 약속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뭐, 리, 어, 레바논이나 혹은 이란이나, 이란 때도 그 뭐 독일이라든가 프랑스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소위, 어, 강대국들이 다 껴서 이란 협정 맺었는데 그 다음 트럼프 대통령에서 다 무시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육자회담 틀, 그러니까 뭐 일본이나, 어, 북한과 우리 미국 삼자만 합의가 좀 될 일이 아니고 그 약속을 주변 강대국들이 다 보장한다. 이런 육자회담 틀을 만들었지만 그거 가지고 되겠는가? 이란 모델을 봐라. 북한에도 그렇게 나올 거예요. 어떻게 체제 보장을 할 것인지 그것도 어려운 문제고, 그리고 어떻게 핵을 완전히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어, 파괴했는지 이것도 검증하기 쉽지 않아서 진짜 어려운 문제죠. 이걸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어려운 숙제인데 그거 빨리 들어가자는 얘기는 저는 뭐 잘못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초강경파 볼턴에 대해서 이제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건 뭐 저의 생각이지만, 어, 중간에 어려움들은 이제 마지막 영광을 돋보이게 할 뿐이다. 저는 이게 트럼프 대통령의 사고방식이라고 봐요. 예.
네, 볼턴도 인터뷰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북한이 정상회담을 제안한 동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 공이다라고 밝혔는데요. 오바마는 다르다라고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칭찬하는 전략을 쓴 겁니다.
그러니까요. 어, 저는, 어, 중간에 이 초강경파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겠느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어려움은, 예, 결국은 마지막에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영광을 더욱 돋보이게 할, 어, 장치일 뿐이다라고 트럼프 관점에서 보면 보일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북미 정상회담이 트럼프에도 너무 필요한 것이라 정상회담은 이루어지긴 할 것이다. 그 회담이 문제가 아니라 서로 이걸 어떻게 보장할 것인지, 예, 잘 떠오르진 않습니다. 어떻게 체제가, 북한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체제가 안전하게 보장됐다고 생각해야 핵을 다 개발해 놓은 핵을 포기할 거 아닙니까? 예. 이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다. 예. 다음 뉴스는요.
네, 그와 관련해서 북한을 둘러싼 정세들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북한과 중국 사이에 고위급 인사의 방문 정황이 포착됐다라고 합니다. 북중 접경지대인 중국 단둥역 주변에 가림막이 설치되었고요. 지난 이십오일부터 역 주변이 통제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의 방중설이 제기도 있고, 제기되기도 하고요. 주로 미국 쪽 외신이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과 만약에 그 트럼프를 만나기 전에 김정은 위원장이 먼저 만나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김이 좀 빠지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북한의 김정은, 미국 언론들은 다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을 방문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갔겠는가, 어, 그런 위험도 있는데 지금 뭐 중국은 언제든지 방문할 수 있잖아요. 예. 중국과 관계가 과거보다는 소원하지만 미국하고는 다르니까. 그래서 김여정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저는 합니다. 예, 예.
네, 오늘 아침 세계일보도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서요. 김여정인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간 사람은 김정은 위원장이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은 드는데 그냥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 <laughs> 이런 추정에 의해서, 예. 중국 트럼프 대통령이 가진 그 성향, 모든 영역은 나에게, 예. 지구의 위기를 나, 핵, 핵전쟁 위기로부터 구한 사람, 이걸 되고 싶은데, 어, 뭐 중국과 먼저 만나가지고 중국과 핵폐기 문제를, 어, 논의할 대상이 아닌데 북한이 굳이 김정은까지 갔겠는가. 그렇지만, 어, 고위급이 가야, 예. 그동안의 관계를 좀 소원했던 관계를 풀 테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관례를 보면 김여정 역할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예.
남한에도 내려왔었고요. 제일 부부장으로서 역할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이니까요.
네, 또 중국 대변인 쪽에서도요, 이 상황과 관련해서 알지 못한다라면서 공식적으로 확인해 주진 않고 있습니다.
김여정, 이건 뭐 앞으로도 확인되지는 않겠지만 그 정도 급이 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해 봅니다. 한 해. 근거는 없습니다. 어, 어차피 북한 관련은 다들 추정하고 있는 거라 중국도 북한도 확인해 주지 않으니까요. 자, 다음 수는요.
네, 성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 안희정 전 충남지사가 어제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안 전 지사 쪽에서는 불이익을 감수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참회의 뜻이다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안 전 지사 없이 영장심사를 할 수 없다면서 내일 오후로 기일을 다시 잡았습니다.
음. 안 전 지사는 이제 불출석하면, 어, 지금까지는 다 구속됐으니까, 예. 다투지 않고 구속되겠다 이런 의사표현을 한 건데, 근데 법원 입장에서 보면은 바로 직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또, 예, 출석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서 한 차례 홍역을 치렀죠. 법원이. 예, 기준이 뭐냐 그러면서. 어, 이번에는 그러니까, 어, 앞으로 모든 피의자는 무조건 나와라 하는 기준을 이번에 세우겠다는 법원의 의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원칙을 내놨습니다.
과거, 예, 과거에는 이렇게 안 나오면 그냥 서류심사 구속했거든요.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 때문에 크게 논란이 한번 됐죠. 예. 법원이 그런 기준을 세운 걸로 보이고요. 안희정 전 지사는, 어, 본인은 구속이 거꾸로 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예, 현재. 예.
네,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바른미래당의 유승민 공동대표와 안철수 인재영입 위원장이 전면에 나섰습니다. 첫날부터 미묘한 신경전을 펼쳤다라고요. 언론이 보도하고 있는데요. 유승민 공동대표는 기자들을 만나서 안철수 위원장의 서울시장 출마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또 안철수 위원장도요. 유승민 등판론에 대해서 기자들이 질문하자 함께 논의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뭐 이런 상황은 예견됐던 건데, 안철수 전 대표가 가는 곳마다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항상. 예. 안철수 대표 쪽에서는 이제, 어, 예를 들어 서울시장에 나갔다가 낙선했을 때 입을 정치적 타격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나만 그런 타격 입을 수는 없다. 유승민도 같이 나와달라. 이런 얘기인 것이고, 유승민 대표는 무슨 소리냐. 같이 공동대표 해달랄 때는 안 해주더니, 예. 어, 지방선거가 이제 잘못됐을 경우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어, 책임지기 싫으니까 빠져나간 거 아니냐, 그때는. 예. 근데 이제 또 당 지지율이 안 나와서 지선에 나가서 당선되기 쉽지 않을 것 같으니까 나도 출마시켜서 타격을 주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서로의 둘 다 지방선거 이후에 당의 주도권을 누가 가져갈지를 미리 그림을 그리면서 싸우고 있는 중이다. 예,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승민 대표 지지자 그룹이, 어, 괜히 합쳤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할 거라고 봅니다. 저는.
한편 좀, 좀 더 큰 틀에서 보면 자유한국당에서는 후보를 지금, 어, 못 만들고 있잖아요.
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예. 그게 의도된 난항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것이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이런 식으로 어, 후보를 끝까지 못 내면 결국은, 어, 민주당 쪽 후보 한 사람과 안철수 후보로, 어, 마치 자연스럽게 단일화되는 듯한 효과가 나는 거군요. 보수 후보는 안철수 전 대표 그리고, 어, 뭐 여당 쪽의 후보 한 사람. 이런 일 대일 구도를 처음부터 선거연대를 한다고 하면 공격받을 것이고 그리고 단일화해도 공격받을 것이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와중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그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어, 여당 후보 하나 그리고 보수 야당 후보, 어, 사실상의 단일 후보 안철수 이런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지금까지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네.